환영합니다. 오늘은 혁신적인 Chevrolet Corvette E-Ray 하이브리드 스포츠카를 소개합니다. 전통적인 브이에잇 엔진과 전륜전기 모터를 결합하여 총 출력 육백오십오 마력을 발휘하는 첫 번째 올휠 드라이브 코베트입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오 초 만에 가속하며 조용한 스텔스 모드로 단거리 전기 주행도 가능하죠. 외관은 더 과감하고 넓어진 바디와 공기역학적 디자인을 지녔고 내부는 최신 디스플레이와 고급 소재로 꾸며졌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 모든 것을 상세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Chevrolet Corvette E-Ray는 복합동력 기술을 통해 전례 없는 성능과 일상성을 동시에 갖춘 스포츠카입니다. 후면에는 육 점 이 리터 브이에잇 엔진으로 구동하며 앞바퀴에는 백육십 마력 전기 모터가 장착되어 사륜구동 시스템을 구현합니다. 출력은 합산하여 육백오십오 마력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오 초 이내로 도달합니다. 스텔스 모드로 저속에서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공기역학적 외관 디자인, 넓어진 휠과 타이어, 최신 디스플레이 시스템, 고급 소재의 인테리어 등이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하이브리드를 넘어 고성능의 전동화 스포츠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중앙 midship 브이에잇 엔진과 전륜전기 모터를 결합한 최초의 올휠 드라이브 코베트입니다. 정격 출력은 육백오십오 마력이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이 점 오 초 이내에 도달하는 놀라운 가속 성능을 가집니다. 스텔스 모드 기능을 통해 최대 약 시속 사십오 마일, 약 시속 칠십이 킬로미터 이하 속도에서 전기만으로 조용히 주행할 수도 있습니다. 전기 시스템은 작고 효율적인 배터리 팩을 사용하며 차량의 일상주행 성능을 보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독창적인 개념은 고성능과 친환경 기술의 융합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카앤드 드라이버 플러스 삼, 카앤드 드라이버 플러스 이, 오토웹 플러스 사, 이. 전면, 프론트 사이드. 전면부는 보다 공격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넓은 그릴과 공기 흡입구, 정교한 그릴 패턴이 앞쪽 인상을 강하게 만듭니다. 전면부 모습은 시청자의 시선을 사로잡는 핵심 요소입니다. 라이트는 매트릭스 엘이디 기술을 사용한 직선형 디자인으로 날카롭고 현대적인 인상을 더합니다. 차량 로고는 중앙 그릴에 자리 잡고 있으며 번호판 주변 공간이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배경은 럭셔리한 고급 차고이며 외관 색상은 화려하고 시선을 끄는 톤으로 유지됩니다. 전면 범퍼는 직선적이고 대담한 형상을 갖고 있어 강렬한 존재감을 연출합니다. 삼. 왼쪽 측면, left side. 왼쪽 측면은 유려한 라인과 강한 윤곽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에서 후면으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이 차량을 더 길고 날렵하게 보이게 합니다. 휠 아치와 타이어는 대담한 디자인으로 특히 후면 휠은 더욱 넓어져 존재감을 더합니다.
바디 스트라이프 패키지가 적용된 경우 측면 전체에 걸쳐 세련된 스트라이프가 강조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슬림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측면 창은 어둡게 처리된 틴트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배경은 럭셔리 차고 내부로 빛반사와 조명이 측면 윤곽을 돋보이게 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차량의 실루엣과 측면 디테일이 잘 드러나야 합니다. Top electric 수브 플러스 일, 사. 오른쪽 측면, right side. 오른쪽 측면도 왼쪽과 동일하게 유려한 실루엣과 강렬한 선을 보여줍니다. 운전석이 있는 쪽이므로 도어 핸들, 사이드 미러, 윈도우 라인 등이 더욱 눈에 띕니다. 스트라이프나 브랜드 로고가 있다면 이쪽 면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휠과 타이어 디자인이 돋보이도록 조명과 반사를 활용해야 하며 측면 공기 흡입구나 냉각구 디테일이 있다면 이 시점에서 강조합니다. 이면을 촬영할 때 차량의 비율, 도어 윤곽, 측면 램프 반사 등이 시청자에게 강한 인상을 줍니다. 배경은 차고 내부이며 동일한 외관 색상이 유지됩니다. 오. 후면, back side. 후면부는 차량의 존재감을 마무리하는 요소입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taillight가 직선적이고 세련된 패턴으로 이어지며 고급감을 더합니다. dual 또는 twin 배기 파이프가 존재한다면 이를 강조하며 머플러 팁은 광택 금속 혹은 카본 소재일 수 있습니다. 후면 범퍼는 공기 흐름을 고려한 디퓨저 디자인이 적용될 수 있으며 브랜드 로고와 번호판 공간 배치는 정리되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wide body 스타일과 휀더 확장 부분도 시각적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배경은 고급 차고이며 조명이 후면 윤곽을 돋보이게 배치해야 합니다. 육. 업그레이드된 인테리어, 대시보드, 업그레이드 인테리어 대시보드. 업그레이드된 인테리어는 최신 디스플레이와 소재, 인터페이스 개선이 핵심입니다. 새로운 계기판은 기존보다 커진 디지털 화면으로 출력 상태, 전기 모터와 엔진의 동력 흐름, 배터리 잔량 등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더 커지고 반응 속도가 빨라졌으며 구글 내장 시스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등이 새롭게 탑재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시트, 대시보드 trim은 고급 가죽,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등의 재질로 마감되며 stitching 색상과 대비가 강조됩니다. 운전 중심 설계가 강화되어 조작 버튼과 손이 닿는 위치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모토트렌드 플러스 사, 모토트렌드, chevrolet 닷 컴 플러스 일. 각 스크립트를 영상을 녹음하거나 자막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십 분 분량을 맞추려면 각 부분 사이 약간의 여유, 인트로, 전환, 엔딩 멘트 등을 감안하시면 됩니다.